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채널 Car Verse입니다. 오늘은 소형 상용차의 혁신, 대한민국의 자부심이라 할 수 있는 바로 그 차, 2026 현대 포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용차 시장에서 수십 년 동안 사랑받아온 현대 포터가 2026년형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기술, 디자인, 효율성, 그리고 운전자 편의성까지 모든 것이 새롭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2026 포터는 한눈에 봐도 이전 모델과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미래지향적인 LED 주간주행등과 세련된 그릴 디자인으로 완전히 달라졌고, 날렵한 헤드라이트 라인은 마치 승용차를 연상케 합니다. 상용차라고 해서 디자인을 포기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는 스타일도 경쟁력입니다. 측면 라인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과 대형 사이드미러는 기능성과 미관을 동시에 잡았고, 공기역학적 요소까지 고려해 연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새로운 LED tail lamp와 더 커진 적재함이 눈에 띄는데요. 실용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잘 유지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상용차의 한계를 넘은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 터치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폰 무선 연결, 그리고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운행이나 배달 업무 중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운전석은 이전보다 훨씬 편해졌습니다. 전동 시트 조절 기능과 열선 시트는 기본, 무릎 공간과 시트 쿠션도 개선되어 운전자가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가 덜합니다. 여기에 스마트키와 원터치 시동 버튼까지, 정말 상용차라기보다는 소형 SUV에 가까운 수준이죠. 엔진 성능도 놀랍습니다. 2.2리터 디젤 엔진과 함께 새로운 전기 모델도 함께 출시되었는데요. 디젤 모델은 180마력의 최대 토크 45kgm로 무거운 화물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모델인 포터 EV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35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150kW 급속 충전도 지원해 30분이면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가속 성능은 도심 배달 차량으로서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승차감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새롭게 설계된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 강화로 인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줍니다. 운전할 때 바운스나 불쾌한 진동이 적고 소음 차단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 상용차임에도 꽤 조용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디젤 기준 리터당 약 리터당 12.5km, 전기 모델은 크와당 약 5.1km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췄으며 특히 전기 모델은 정부 보조금 혜택까지 더해져 초기 구입 부담도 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2026 현대 포터는 안전에도 집중했습니다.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기존 상용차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사고 위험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상용차 운전자들에게 가장 큰 고민이었던 장거리 주행의 피로와 교통사고 위험이 크게 줄어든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실제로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 내구성도 검증되었습니다. 극한의 온도 환경, 진동, 충격 테스트까지 통과하면서 다양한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상용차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택배나 소규모 유통업, 건축 자재 운반 등 다양한 업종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 측면에서도 탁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현대는 이번 포터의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더 확대했습니다. 냉장 탑차, wing body, 리프트 탑재 모델 등 업종에 맞춘 다양한 바디 타입을 선택할 수 있어 나만의 포터를 구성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단순한 차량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 안 할 수 없겠죠. 2026 현대 포터의 디젤 모델은 약 2,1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포터 EV는 보조금 적용 시 3천만 원 이하로 구매 가능합니다. 이 정도 성능과 편의사양, 안전사양, 효율성까지 고려했을 때 가성비는 그야말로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6 현대 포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기술과 효율, 스타일을 갖춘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로서의 포터. 이제는 화물 운송도 품격 있게, 스마트하게, 여러분의 선택이 곧 경쟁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이 차량이야말로 그 흐름의 중심에 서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는 계속해서 Car Verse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